목사님 정말 재밌으세요. 우리 스토리텔러처럼 쏙 빠져들어서 저희가 이렇게 쉬는 시간에도 은혜로운 찬양 듣자고 해놓고 여전히 수다를 또 계속 <laughs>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어가 볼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저희 세 번째로 궁금한 게 이제 자녀 이야기예요.
네.
또 제가 알기로 또 이제 빨리 만나시고 결혼도 빨리 하시고
네.
속성으로.
속성을 했는데 자녀도 아마 또 그랬을 것 같은데 또 자녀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이제 조금 이야기를 이어가면 이제 제가 그 전도사로 섬겼던
네.
네.
교회 목사님께서 연세가 좀 있으셨어요.
음.
그리고 그 교회가 초교파였어요.
음.
교단이 없었습니다.
네, 네.
목사님께서 이제 은퇴를 이제 하시겠다고 저를 부르셔서 저보고 손 전도사가 교회를 맡아서
음.
어머.
개척을 해보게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다시 시작하라는 말씀이죠.
다시 시작하라는 거죠.
네.
네.
예, 교단이 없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좀 이렇게 망설였죠.
네.
근데 목사님께서 제가 만약에 이제 그 목회를 이어가지 않으면 이제 교회가 이제
네.
음.
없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되어서 제가 부족하지만
네.
음.
그래도 하나님이 어쨌든 저를 목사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
네.
그때 이제 목사님 친인척들은 다 떠나시고 그때 6가정이 남으셨어요.
음. 음.
얼빙에서. 그리고 2가정이 1년도 안 돼서 한국으로 이제 가시게 돼서 4가정이 남았죠.
아이고, 그럼 딱 네 가정으로 같이.
예. 그래서 이제 그 얼빙도 사우스 쪽에 이제 한인들이 거의 거주하지 않는 이제 지역이었습니다.
네.
그때 얼빙 하이 스쿨 뒤편에 있는 이제 좀 모서리진 곳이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코너스톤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내 가정과 함께 이제 교회를 세워 나갔는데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도 한인들이 안 오니까,
네.
음.
예, 그리고 저도 신학교를 계속 다니고
네.
음.
있었을 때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교회를 옮기라는 이제 그런 사인을 주셔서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루이즈빌로
음. 음.
네.
1차 이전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어.
예배당을 이전을 하고 건축까지 어떻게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루이즈빌에서 3년 정도 있으면서 교회가 안정을 찾고 조금 성장하게 돼서 이제 캐롤턴으로 이제 두 번째 이전을 하고 또 지금 있는 교회 건축을 하게 됐는데, 그래도 제 마음속에 이제 풀리지 않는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열심히는 하는데 왜 이렇게 목회가 힘들까?
음.
교회가 성장하지 않을까?
음.
그런 이제 마음을 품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신명기 말씀을 이제 어느 날 묵상을 하는데 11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음. 네.
모세의 고별설교인데 너희가 나온 땅은 애굽 땅이잖아요.
네. 네.
애굽 땅은 나일강이기 때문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댄 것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물을 흡수하는 땅이라.
음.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땅이라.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생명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분을 섬기면
네.
이 땅에, 그러니까 마른 땅이죠. 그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라. 그 말씀을 제가 묵상을 하는데 마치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듯한
네, 네.
음.
그런 경험을 했어요.
음.
내 문제가 뭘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그 말씀을 읽는데 섬기다라는 말이 이제 히브리어로 아바드, worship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다는 걸 깨닫게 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나는 목회를 한 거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거예요.
네.
그럴 수 있거든요. 목회자가
무슨 말인지, 아니 저희 삶을 돌아봐도 그럴 때가들이 있으니까 네, 이해가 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예배에 대한 그 새로운 정의, 그리고 성경을 다시 읽어 나가면서 목회적인 방향과 비전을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내가 먼저 예배가 회복돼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내가 예배자로 먼저 서야지 예배를 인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네.
네.
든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교회 비전을 열방을 행복한 예배자로, 그러니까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예배자로 세워야 되겠다.
네.
그러니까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교인이 아니라 이분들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로 세우는 것이 나의 부르심이다.
음.
네.
음.
그때부터 정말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더라고요.
음.
저희 가정에, 저희
오, 네.
음.
교회에, 내 삶에
음.
네.
음.
정말 은혜의 단비를 폭포수처럼 쏟아주시더라고요.
음.
내가 진짜 예배자가 됐을 때.
그때부터 내가 예배자가 되었을 때.
네.
그러면서 이제 성경이 열리기 시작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이 무너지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그 모든 그 죄의 근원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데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우상을 섬기고. 근데 이 이민 사회를 보니까 월화수목금토일 쉬지 않고 일하는데 교회 와서는 이제 그 예배가 이렇게 형식적이고 어떻게 보면 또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마치 종교적인 어떤 의무를 하는 듯한 예배.
네. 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교회가 이제 예배 회복을 외치고 그렇게 이제 오게 된 거죠.
네. 네, 네.
그러면서 자녀 교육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게 됐는데 그때부터
아, 자녀교육. 저는 비전을 거꾸로 말씀하신 줄 알았더니.
연결이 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기다리신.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까?
<laughs> 네. 네.
음.
아, 답은 예배자다.
아멘.
네.
그러니까 물론 좋은 환경에서 좋은 교육을 받고 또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이제 공부가 사실 인생의 목적은 아니잖아요.
음.
네.
예. 그리고 하나님이 열어주셔야지. 그래서 아이들을 예배자로 이제 내가 키워야 되겠다는 마음을 제가 먹고 한 2년 전부터죠. 그때부터는 저희가 매일 저녁마다 저녁 가정 예배를 드려요.
온 가족이.
온 가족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참 제가 우리 큰아이한테 참 죄를 많이 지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예수를 믿고 이제 7년 만에 목회를 하게 된 거거든요.
네.
거의 초신자가 목회를 하게 된 거죠.
엄청 바쁘시고 집중을 많이 하셨을 것 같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첫 예배를 드리던 달에 첫째가 태어났어요. 2011년 5월 달에 저희 첫째가 태어났어요.
네.
근데 제 인생이 그래요. 고장난 차였어요, 제 인생이. 근데 예수님 만나고 방향만 바뀐 거예요.
네.
차는 그대로예요. 여전히 고장나 있어요. 그러니까 방향만 바뀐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다. 네.
차는 여전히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의 성품이나 저의 인격이나 이건 여전히 다듬어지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아내한테도 그렇고 아이한테도 뭐 이제 제가 굉장히 다혈질이거든요. 그래서 화를 안 내야 될 때도 화를 내기도 하고 또 험한 말을 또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늘 성도님들한테 하는 말이 우리 교회 CCTV 만약에 있다면 우리 교회 다니실 분 아무도 없다고.
<laughs> 네.
예, 저는 다듬어지지 않은, 고쳐지지 않은 존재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고백이 사실은 더 울리네요.
예, 예. 그래서 우리 큰아이가 제가 볼 때는 조금 상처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빠가 좀 무서웠나 봐요.
근데 제가 이제 잘 놀아주는데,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다혈질이에요.
네. 그러니까 무서울 때 너무 무서우신.
그 피를 제가 그대로 이어받은 거예요. 근데 지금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근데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이제 아이가 자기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제가 한 번은 아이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한 적도 있어요. 예, 아빠가 정말 미안하다. 예. 그러면서 우리 아이가 이제 아빠에 대한 그 관계가 회복이 되고 또 심지어는 이제 그러니까 목회자 가정이 이렇게 넉넉하지 못하잖아요.
회복이 되면서. 네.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이제 해달라는 거 사달라는 거 다 못 해줄 때가 많은데 우리 아이가 닌텐도가 너무 갖고 싶었던 거예요.
네. 네. <laughs>
아빠 닌텐도가 갖고 싶어. 그래서 내가 야, 우리 기도하자. 그 가정 예배 때 진짜 기도를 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 큰아이가 하나님 닌텐도 주세요.
아, 귀여워.
근데 그 기도가 끝나고 일주일 만에 닌텐도를 받았어요.
어머, 이거 선물을 주신 거예요?
<laughs> 우리 성도님이 갑자기 연락이 와서 우리 이제 아이가 이제 크다 보니까 안 쓰던 거를 이제 정리하다가 우리 애가 생각이 난 거예요.
네. 이제 필요 없게 됐으니까. 웬일이야. <laughs>
근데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제 신앙이라는 것은 교회에서 물론 발판은 되지만 형성되지는 않는다.
네.
신앙은 가정에서 형성된다.
네.
근데 믿음은 은혜로 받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근데 믿음이 자라는 건 체험이거든요.
네.
기도가 응답이 되는 반복되는 체험이 이제 쌓이면서 믿음이 세워지는 거예요.
네.
근데 이 아이가 가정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진짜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구나.
그러니까요. 응답하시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혼자가 아니구나. 이거를 어릴 때부터 체험을 하면서 이게 이제 아이의 자녀 양육에 너무너무 중요한
네. 네,
네.
요소가 가정 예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예.
네.
아, 근데 얼마나 좋았을까.
네,
이게
예.
그니까요.
기도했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닌텐도가 생겼을 때 우리야 뭐 닌텐도 이러지만 이
음.
네.
아이한테는 어마어마한
음.
너무 갖고 싶었던 거죠.
거잖아요.
맞아요.
예.
소원을 하나님 이루어 주신
그리고
예.
건데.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한테 달라고 하면 다 뭔가 준다는 그 확신.
그러니까. <laughs>
기도 많이 하죠.
네.
그때부터 아이가 뭐가 좀 학교에서 어려운 일이 생긴다든지 숙제가 안 된다든지 그럴 때마다 기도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예. 그럴 때마다 기도를 해요.
네. 사모님은 어떤 엄마세요?
음.
예, 전 목사님께서는 뭐 목사님이 잘못하셨다고 하는데, 근데 목사님 한 10%, 제가 90%.
음. 음. 어머, 이 아름다운 부부 뭐죠? <laughs> 니 탓이야가 아니라 내 탓이야.
예.
아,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예, 제가 너무 악해서 진짜 특히 진짜 큰아이한테 소리도 많이 지르고 그랬던 게 너무너무 미안.
음.
저는 두 번, 한 번 무릎 꿇으셨다 그래. 전 두 번 무릎 꿇었어요. <laughs> 너무 고치고 싶은데 이 악한 나의 본성이 정말 안 바뀌는 이 모습 볼 때마다 정말 눈물로 정말 기도를 많이 했어요.
음. 음.
근데 아이 수업 가르칠 때도 그렇고 아이를 막 다그치고 막 그러는 제 모습이 너무 싫으면서도 그게 스탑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너무 잘 알죠.
네.
아이고.
<laughs> 그래서 기도하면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laughs> 아이고야. 네.
정말 바꾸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못하니까 성령님 저 좀 이끌어주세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한테 기도 제목 낼 때도 이 기도 제목 가지고 많이 말씀드리고.
음.
근데 아주 천천히긴 한데요.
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가는 그 모습을 저희한테 허락을 해주시는 하나님께 지금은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여기에서 또 저도 똑같이 예배, 아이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 예배, 그리고 저한테 가장 중요한 건 기도가 있다는 그 사실이 너무 이렇게 감사하게 와닿더라고요.
네. 음, 음, 음. 네. 네. 음.
아이들 키우면서.
네. 네.
기도가 없었으면 어땠을까.
맞아요.
<laughs> 네, 그러면서 저도 예배 같은 동일한 마음으로 아이를 양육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음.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부족하지만.
근데 이게 처음부터 아이가 아기 때부터 이렇게 예배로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그것도 물론 엄청난 은혜지만 또 정말로 우리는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실수를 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고백하고 아이한테 사과하고 이렇게 하신 모습들이 진짜 너무
음. 네.
아휴.
멋있으세요. 네.
맞아요. 네.
가정 예배가 참 중요하다는 것 최근에 또 깨달았는데
네. 네.
지난주에 저희가 교회를 못 갔잖아요.
음.
이제 눈이 많이 와서
추워서. 네.
음.
그리고 인터넷도 안 됐어요.
네, 맞아요.
음.
인터넷이 되면 교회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하면 되는데 금요일까지 저희가 인터넷이 안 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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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이 이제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네.
네.
금요일 저녁 8시 예배를 그렇게 가정에서 드렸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도 8시에 딱 예배를 드리는데 참 하나님 은혜를 주신 게 저희 큰아이가 이제 예배를 드리다가 아빠 나 고백할 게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음. 아, 나 벌써 뭘 고백하는데.
예, 그래서 뭐냐?
자기가 예전에 학교에서 이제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 있었는데 그게 너무 갖고 싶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러면 안 되는 줄 알지만 그걸 집에 가지고 온 거예요.
가져왔다고.
그리고 엄마한테 혼날까 봐 소파 밑에다가 숨겨놨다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충격을 좀 받았죠. 난 이렇게 <laughs> 가르치지 않았는데. 근데 우리 둘째 아이가 갑자기 손을 들더니 아빠 나도 고백할 게 있어요.
자기도.
어우, 이쁘다.
그러더니 학교에서 이제 레고를 이제 갖고 놀다가 자기가 없는 캐릭터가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엄마 갖고 싶어.
그게 너무 그것도 갖고 싶었던 거예요.
그럼요.
그거를 주문해 놓고 이제 가지고 왔는데 더 나쁜 행동을 한 것이 엄마한테 거짓말을 한 거예요.
음.
선생님이 잘했다고 칭찬하면서 줬다고.
알고 줬다고. 근데 그게 그
음.
예.
고백하는 거 이거 못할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그때 진짜 복음이 힘이라는 걸 또 한번 깨달았던 것이, 제가 만약에 복음을 몰랐다면
네.
음.
아이들 회초리를 들었겠죠.
그럼요.
왜냐하면 아이를 사랑하니까.
음.
애가 훔치는 게 잘못됐다는 것을 알려줘야 되니까 회초리를 들었겠죠.
네.
근데 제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야, 진짜 얘기해줘서 고맙다.
그러니까 고백했잖아.
음.
나는 더 했다.
<laughs>
나는 더 했다. 너는 장난감 훔쳤지. 나는 어릴 때 너무 배가 고파서 슈퍼마켓 가서 빵 훔치고 초콜릿 훔치고 친구 거 빼앗고 훔치고 나는 더 했다.
음. 음. 음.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한 거야.
음.
최근에 우리 큰애가 이제 조금 이렇게 자아가 생기면서 믿음에 대한 혼란이 좀 왔었어요.
음. 음. 음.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지 몰랐던 거예요.
음.
그럼요. 아유, 똑똑해라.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하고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하고 예수님이 그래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 죽으셨어.
음. 음.
진짜 복음이 삶과
예,
음.
연결돼서 들어가는
그렇죠. 예,
음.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절대 천국에 갈 수 없어.
음.
그래서 우리 큰아이 그러더라고요. 아빠 어떻게 해야 돼?
음.
믿기만 하면 돼. 그러더니 우리 큰아이가 눈이 동그래지더니 아빠 진짜 믿기만 하면 돼?
어.
<laughs> 그래, 얼마나 쉬워.
어.
<laughs>
그래서 아이 안아주고 같이 회개했어요.
어.
같이 회개
네.
음.
기도하고 다시는 그러지 말자. 근데 하나님 죄는 정말 싫어하신다.
음. 음.
근데 그 가정 예배가 없었으면 그 대화가 오고 갔을까?
음. 그쵸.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고백할 시간이 없었지.
음.
우리 아이가 그랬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저도 그랬거든요.
네.
예. 그게 참 가정 예배가 너무 중요하다.
너무 감사하네요.
네.
음.
그러니까 주님을 예배하는 시간이기도 하면서 한 공동체로서, 언약 공동체로서 이렇게 가족이 단결되는 시간이잖아요.
음. 맞아요.
네, 예, 예, 예.
아, 너무 따뜻하고 좋네요.
네, 저희 마지막으로 이제 또 교회를 통해서 또 각각 개개인의 또 비전이 있으실 텐데 또 사모님 먼저 좀 나눠주세요.
<laughs> 발언권 막 드려.
<laughs> 네.
네, 예.
<laughs>
목사님이 좀 이렇게 하시니까.
네, 많이 하셨기 때문에.
<laughs>
교회, 저는 그러니까 교회 사명, 저의 사명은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를 지금까지 부족하지만 해왔는데 저는 그 성경 말씀을 매일 묵상을 하잖아요. 그 말씀 속에서 교회가 어떤 것이라는 그 말씀 구절이 있으면 써서 벽에다 이렇게 붙여놓고 그 밑에다 코너스톤 교회라는 거를 써놓고 매일 기도를 이렇게 그렇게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빌립보서에 있는 1장 말씀이나 뭐 데살로니가 후서에 있는 1장 말씀, 1장 11절 말씀이나 아니면 뭐 에베소서, 히브리 그런 모든 교회의 그런 주님께서 원하시는 교회 상이 있으면 그것을 가지고 저는 기도로 이렇게 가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목사님께서. <laughs>
<laughs> 네.
네. 이제 저희 교회 비전과 또 저희 개인적인 비전이 있는데, 저희 교회 비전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배 회복입니다.
예배하는 교회.
예배 회복. 그리고 이제 단순한 예배 회복이 아니라 교회 갱생과 예배 회복이에요. 그러니까 예.
새롭게 태어나야죠. 네.
그러니까 교회가 새롭게 정말 빚어지고 하나님께 쓰임 받으려면 더 이상 형식적이고 또 의무적이고 습관적이고 종교적인 예배가 아니라 예배의 생명을 걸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예배 회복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이제 그렇게 예배자로 세우고 있고, 저 개인적인 비전은 이제 느헤미야 프로젝트라고 저희 교회에서 시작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성벽을. <laughs>
선교인데 그 이제 제가 사실 교회 개척을 하고 오랜 시간 좀 힘든 이제 재정적으로나 또 교회 어떤 뭐 형편이 많이 힘든 시간들이 있었죠. 근데 참 사실 그때 참 이렇게 지금 한국 가셨지만 이제 최병남 목사님이 유일하게 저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주셨어요. 그러더니 한번 이제 금요 집회 때 저를 부르셔서 제게 말씀을 이제 전할 기회를 주시고 그날 나온 헌금을 다 저한테 주셨어요.
와.
그래서 이제 그때 그 받은 사랑이 참 컸어요. 예. 그러면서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안정이 되면 그 사역을 꼭 하면 좋겠다.
흘려보내야 되겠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단순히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이 받은 은혜를 많은 교회들과 함께 했으면 예, 예배 회복이 교회 갱생의 가장 핵심이라는 거를 좀 많이 이렇게 동역할 수 있는 그런 사역들을 좀 하는 것이 저의 비전입니다.
그걸 또 준비하고 계시고.
네, 준비하고 있고 이제 많은 교회들과 같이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먼저 예배자가 되지 않으면 교회가 어떻게 바로 설 수 있겠어요. 근데 그 시간들을 겪으시고 하나님께서 예배자로 착 만들어 주시고 이제 함께 나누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선교 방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너무 멋있으시고 막 찬양합니다, 주님. <laughs> 네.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 댓글로 되게 계속 응원해 주시고 계신데 염경희 사모님께서 두 분의 스토리를 듣다 보니 두 분이 더욱 귀하게 여겨지네요.
귀한 가정과 귀한 사역을 축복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축복해 주셨어요.
네.
네, 소원킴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연약하심을 통해 일하심을 두 분의 삶을 통해 새삼 또 느끼게 됩니다. 목사님의 한때 방황을 통해 하나님의 방황하는 양들과 자녀들까지 폭넓게 이해하고 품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멘.
또 그 옆에서 묵묵히 섬기시는 사모님의 모습 너무 아름답습니다. 겸손하고 아름다운 두 분의 사역을 응원합니다. 해주셨어요.
아유, 우리 소원킴님 너무 마음이 너무 예뻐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축복의 메시지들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네. 저희 오늘 네, 아쉽지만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혹시 목사님 하시고 싶으신 얘기가 많으셨던 것 같은데 아쉽지만 네, 아쉬우니까 한마디 마지막으로 또 하시고 싶은 게 있다면
네. 네, 맞습니다.
뭐 성도님들한테도 좋고 <laughs> 누나들한테도 좋고
네, 누나들한테도 좋고 사모님한테도 좋고.
먼저 하시죠.
아니요, 사모님한테 얘기하셔도 좋고.
네. 아, 제가요?
네.
아, 그냥 이 방송이 조금이나마 이제 지금 힘들고 어려운 분들에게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그랬을 겁니다.
네, 하나님 정말 살아계세요.
네, 아멘.
네, 살아계시고 절대 혼자가 아니시고 보이지 않지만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소망을 갖고 힘든 시간들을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마지막 곡은 마커스의 주만 의지해.
오늘 딱 어울리네요.
말씀하신 대로. 아, 오늘 선곡이 또.
네, 선곡 대단합니다. 시종일관 울면서 하는 얘기. 저 눈이 좀 아파가지고요.
아, 제가 오늘 눈이 좀 시려가지고
쉬지 않고 울었다는.
한 시간 네.
반 동안 울고 있는데
울었어요. 네, 저희 오늘 마지막 구호가 있어요.
네.
네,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사모합니다. 네, 저희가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사모합니다.
네. 아멘.
이렇게 외쳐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하고 <laughs> 마치고 찬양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사모합니다.
사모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코 그녀들의 사모함 최다영, 그녀들의 사모함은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는 곳입니다.
백하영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으신 분, 문 두드려주세요.
똑똑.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그녀들의 사모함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